남편이 매일 여직원 문자 보내길래 확인하고 펑펑 울었다. 한 달 전부터 남편 휴대폰에 알림이 자주 왔다. 저녁 먹을 때도 TV 볼 때도 계속 울렸다. 이름은 김지은 대리였다. 회사 여직원인 것 같았다. 처음엔 업무 연락인가 보다 했다. 하지만 밤 10시, 11시에도 문자가 왔다. 이 시간에 무슨 업무 연락인가? 남편한테 물어봤다. 김지은 대리가 누구냐고. 남편은 그냥 회사 후배라며 별일 아니라고 했다. 하지만 기분이 너무 찝찝했다. 며칠 후 남편이 샤워로 간 사이 거실에 둔 휴대폰 문자 알림이 또 왔다. 김지은 대리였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지만 휴대폰을 열었다. 문자 내용을 확인했는데 피가 거꾸로 솟구쳤다. 오늘도 고맙다는 내용. 내일도 부탁한다는 말. 남편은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답했다. 며칠 동안 주고받은 내용의 문자가 가득했다. 퇴근 후에 만나자는 약속, 주말 일정 조율. 주말에도 만난다고? 나한테는 회사 야근한다고 거짓말했었다. 배신감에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다. 샤워를 마치고 나온 남편에게 휴대폰을 던졌다. 김지연이랑 언제부터 만난 거냐고 소리쳤다. 남편은 당황한 표정이 역력했다. 한숨을 쉬더니 들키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다. 역시 외도였구나. 그런데 남편이 방으로 들어가더니 상자를 가져왔다. 여러 권이 앨범이 들어있었다. 우리 사진들이 가득했다. 결혼식, 신혼여행, 첫 집들이 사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붙여져 있었다. 직접 만든 앨범이었다. 남편이 6개월 동안 준비한 거라고 내 생일 선물로 준비하느라 디자인 전공한 김지은 대리가 디자인을 도와줬다고 한다. 10년 동안 제대로 된 선물 못 줘서 미안했다며 이번엔 특별하게 준비하고 싶었다고 했다. 주말과 퇴근 후 만난 건 앨범 작업 때문이었다고 한다. 앨범 마지막 페이지에 편지가 붙어 있었다.
여보, 10년 동안 고마웠어요. 당신과 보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요. 앞으로도 영원히 사랑해요.
남편을 의심했던 내가 너무 부끄러워 눈물이 쏟아졌다. 남편은 괜찮다며 나를 안아줬다. 다음 날 김지은 대리한테 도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문자를 보냈다. 김지은 대리는 남편분 정말 멋지시다고 행복하라고 답장했다. 생일 당일 남편이 앨범을 다시 건넸다. 함께 페이지를 넘기며 추억을 이야기였다. 10년이 주마등처럼 지나갔다. 사랑스러운 우리 신랑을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